윤태, 일로 와. 거기 흙 많아.
아빠 싫어. 아빠 싫어. 아빠 싫어.
어? 아빠 싫어?
싫어.
아빠 왜 싫어?
많이 싫어.
많이 싫어?
응. 아빠 이거 뭐야?
그건 뭐야? 풀이 있네, 풀.
응.
이게 뭐야? 풀이네, 풀.
응. 아빠 이거 뭐야?
여기 봐봐. 응, 치지, 치지, 이제.
아빠 이거 뭐야?
이게 뭐야?
뭐야?
어, 풀이야. 이끼, 이끼.
아빠 뭐지? 뭐. 아빠 치즈해?
어, 지지해. 응, 이제 엄마한테 가자.
아, 치즈 해.
어. 엄마 어딨어, 엄마?
아빠, 오. 아빠, 너, 나, 너?
가자, 이제.